저에게 기업하는 친구들, 아, 저보다 나이 많은 친구들이 많이 계세요. 만나면 제가 늘 듣다 오는 소리는 이런 겁니다. 내가 어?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 그래서 고용했는데, 어느 교회에서 믿음이 좋은 청년이라 그래서 고용했는데, 그들이 뭔가 하자고 말할 때 예수 믿는 사람이면 늘 그 자리가 어려운 자리고 희생의 자리여도 먼저 가는 사람이길 기대하는 마음이 크리스찬 오너들로서 있는 거예요. 근데 늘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 아우, 거기 힘든 자리는 절대 안 가고, 돈 조금 주는 자리는 안 가고, 고생 조금 하고 돈 많이 주는 자리 거기 제일 먼저 줄 서고, 이러한 삶으로 살아가는 것. 그래, 최소한 돈 많이 주는 자리에 제일 먼저 줄 서진 않더라도 또 다른 문제는 그냥 늘 소극적이라는 거예요. 늘 그냥 나는 첫 번째는 아니야, 무조건. 남들 다 가고 한 중간쯤에 나는 안전할 때 가겠어. 이 안전제일주의처럼 살아가게 되는 것. 세상은 그런 걸 좋은 삶, 평안한 삶이라고 말하지만 아니요. 오늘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과 다른다는 거예요. 그 고생하는 자리, 고통받는 자리는 오히려 혼자 가고, 오히려 인정받고 세워주는 자리는 다른 사람을 세워줄 수 있는 것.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가는 결정들, 그리스도인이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.